안녕하세요, 우기입니다. 피오엘을 진행하면서 놓칠 수 있는 중요한 퀘스트를 정리해보았는데요. 액트나 매핑을 하다 보면 스탯이 부족한 경우가 있는데 팔십 레벨이 다 되도록 모르던 분들도 있더라고요. 반드시 영상을 통해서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퀘스트들은 각 저항 이십 퍼센트, 생명력 이십, 최대 생명력 팔 퍼센트, 정신력 백, 패시브 포인트를 무려 스물네 개까지 제공해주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진행해야 하는 퀘스트들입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퀘스트를 모두 완료한 건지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모든 아이템 장비를 제외하고서 엔드게임에 진입했다는 가정하에 단축키 C를 눌러서 생명력은 이십, 정신력은 백, 저항은 엔드게임 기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가 되는지 확인하시고요. 패시브 포인트는 단축키 P를 누르시면 우측 상단에 무기 포인트가 이십사 포인트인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지도에서 흰색 해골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흰색 해골 표시는 퀘스트를 완료했다는 표시이고요. 회색 해골은 퀘스트를 하지 않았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영상을 보면서 더 쉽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리어펠 야영지에서 클리어펠로 이동하시면 썩은 무리의 베이라를 처치하는 퀘스트를 하게 됩니다. 베이라는 클리어펠 입장 후 캐릭터 기준 약 열두 시에서 한 시 방향 위쪽에 배치하고 땅이 눈밭으로 뒤덮여 있는 곳에 있습니다. 거의 고정적인 위치에 있는 것 같습니다. 처치하시면 책 한 권을 주는데요. 습득하신 뒤에 우클릭을 클릭하시면 냉기저항 플러스 십 퍼센트를 받습니다. 다음은 사냥터에서 까마귀 종을 처치하여 패시브 스킬 포인트 두 개를 받을 수 있는 책 한 권이 나옵니다. 이어서 사냥터에서 프레이손으로 이동 후에 연무속의 왕을 클리어하게 되면 정신력 삼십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다시 사냥터에서 오검 농지, 그리고 오검 마을, 저택 성벽, 오검 저택을 입장하시면 지오너 백작과 살아있는 양초 덩어리를 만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 장의 필수 퀘스트들입니다. 이 장은 마을 카라반에서 시작하는데요. 맵 이동 방법이 특이합니다. 포탈 기준으로 맵으로 한시 방향으로 쭉 이동하시면 세카마 아살라라는 엔피씨가 있습니다. 이 엔피씨 앞에 사막 지도라고 있는데요. 클릭하시면 다음과 같은 연결부를 클릭할 수 있게 되는데 그러면 해당 맵으로 이동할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캐스로 이동하여 캐스에서 위협자 여왕 카발라를 처치하면 패시브 포인트 두 개를 받습니다. 다음 데샤르로 이동하여 마지막 편지 찾기 퀘스트를 하는데요. 데샤르에서 쓰러진 시신을 찾아 편지를 찾아오면 마을의 엔피씨가 패시브 포인트를 보상으로 줍니다. 시신이 정말 찾기 힘드니 꼼꼼하게 맵을 체크해야 합니다. 다음은 통곡의 길을 따라 데샤르의 첨탑으로 이동하여 가루칸의 자매들 성소를 찾아 클릭해줍니다. 이어서 다음은 조금 복잡할 수 있는 퀘스트인데요. 뼈 구덩이와 거신의 계곡에서 유물을 두 개 찾아 거신의 계곡에 있는 유물 장착함에 이 두 개의 유물을 넣어줘야 합니다.
유물 장착함은 거신의 계곡 waypoint 옆에 있어서 찾기 쉽습니다. 뼈 구덩이에서는 특정 몹에서 유물이 나오는 것이 아닌 전map drop이므로 이 점 참고해서 사냥하실 때 꼭 유물을 획득해 거신의 계곡까지 가져가셔야 합니다. 그러면 두 개의 유물을 넣었을 때 선택지가 나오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마나 플라스크 회복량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삼 장 필수 퀘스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밀림의 유적에서 강력한 은빛 주먹을 처치해서 패시브 포인트 이 포인트를 받고요. 독액 지하실에서 독액 영양 찾기 퀘스트를 해서 원소 상태 이상 한계치 플러스 삼십 퍼센트를 획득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아자크 습지대로 이동하여 습지대 마녀 이그나두크를 처치하여 정신력 삼십을 얻습니다. 이그나두크는 방심하면 끔살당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아, 참고로 습지대 마녀 이그나두크 퀘스트는 퀘스트를 완료하여도 해골에 불이 들어오기 때문에 다음 퀘스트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지카니의 기계실 퀘스트는 아래 전환 버튼을 눌러 지카니의 기계실에서 잔류하는 검은 턱 처치를 하여 화염저항 십 퍼센트를 얻습니다. 쭉 진행하시다 보면 우짜알에서 오물의 정점 이후 아구라트 지역을 가게 되는데요. 우짜알부터 난이도가 급상승하게 됩니다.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아고라트 지역을 입장하셔서 특정 몹을 잡아 희생의 심장을 획득하면 인벤토리에 보시면 심장 모양의 아이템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심장을 제단을 찾아서 제단 옆에 있는 칼을 꽂으면 클리어되면서 패시브 포인트 두 개를 얻게 됩니다. 이렇게 노멀 퀘스트 일 장부터 삼 장까지 여정을 마칠 수 있는 필수 퀘스트를 알아보았는데요. 잔호 퀘스트도 역시 마찬가지로 일 장의 프레이송 퀘스트가 없어진 것 외에는 모든 퀘스트가 동일하니 똑같이 진행하시면 됩니다.
먼저 들어갑니다.